조종중 고등학교 총동문회와 재경 총동문회는 삼월 십일일 오후 모교를 방문 사백만 원의 학교 발전 기금을 전달했습니다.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완공을 앞두고 있는 조종고등학교는 교육 환경이 크게 개선되고 있어 학생과 교사들의 열정이 더욱 높아지면서 모교 총동문회가 지원에 발벗고 나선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속에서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을 펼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 내년에는 입학 훌륭한 대학교도 가야 되고 또 나가서는 훌륭한 사회에 나가서 우리 학교를 명성을 니네들이 심어주길 부탁드려. 네. 고마워 얘들아, 안녕.
예, 장학금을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장학금은 학생들의 학력 향상을 위해서 쓰여질 거고 어, 조종고의 미래도 밝아지리라 생각합니다. 학교를 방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학교가 외관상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그동안의 염원이 실현되어서 학생들은 굉장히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 부담은 있습니다. 이런 바뀐 환경만큼이나 학교 내부의 교육 시스템도 어, 일신하고 혁신해 나가는 것입니다. 지금 선생님들의 협조 속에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리적 환경도 최고인 조종고, 어, 교육 시스템도 최고인 조종고, 그리고 학교 만족도가 최고인 조종고 만들어 갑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